한 방 씌우긴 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 일곱 마리.
네.
야, 이리 와. 아이고, 손맛은 죽여주네. 아이고, 야간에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아니, 이거 지금 잠깐 여러분, 이거 지금 고등어네, 고등어. 얘가 나는 소 못친 줄 알았는데, 와, 얘 사이즈 이십, 삼십 대기다. 삼십. 고등어 삼자.
해 먹을 만하네.
어, 삼자 고등어. 어이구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마리 중에 한 마리가 고등어였네. 어이구야, 씨. 나이스. <laughs> 혼자서 또 촬영을 해야 돼. 이게 지금 뭐가 지금 걸려, 잡히긴 잡혔는데, 아, 혼자서 또 끌어당겨야 됩니다, 이거. 아, 하얗게 보인다. 보이는데, 오, 씨, 몇 마리야?
많이 들었어요?
에이, 몇 마리 가지고 틀었어.
어,
또 모치.
어, 모치.
모치가 또 세 마리. 와, 그래도 손맛 좀 다 고만고만하네. 또 이렇게 모치가 세 마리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다 삼자 이상 되는 거야? 아이고, 손맛 죽여주네. 염전에 나와서 잡은 도감을, 고등어, 고등어가 아직 살아있어. 고등어를 꺼내야 돼. 어떡하지? 야, 고등어. 고등어가 아직 살아있잖아.
음.
살아있는 고등어를 한번 처음으로 잡아본, 투망으로 처음 잡아본 이 고등어를 오늘 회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씨알, 씨알도 좋네, 고등어.
어, 거의 삼자 돼.
예.
삼자 되는 고등어. 어이구야, 이거 시장에서 파는 급 아니야?
오. <laughs> 예, 그쵸.
이거 모치 일곱 마리에 섞여서 나와서 나는 그래서 이거 모치인 줄 알았어.
자, 자반. 자, 예, 자, 자반, 자반급이네.
나중에 보니까 색깔이 틀려. 오.
자반 고등.
자, 얘는 잠시 후에 회는 못 드지만 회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 진짜. <laughs>
그지? 고등어 멋있지? 이건 내일 아침에.
어우, 이제 숭, 숭어도 많이 잡았네.
응.
야, 언제, 언제 이렇게 많이 잡았대요? <laughs> 어, 화성이반장 최고. <laughs>
누르면은, 어, 이거 꼬리가 아직 살아있나 봐. 그지? 꼬리가 아직 움직여. 이거 봐.
오!
아직 움직이지?
<laughs>
이럴 때 지금 회를 떠서 먹어야 돼.
살아있네.
바로 지금 투망으로 잡은 것 같다가 회를 떠서.
등따기.
야, 근데 이거
어,
벗겨지잖아, 그치?
네, 그 정도 껍질 벗겨지네. 오,
응. 껍질을 벗기고. 그래도 그대로 있네, 색깔이. 그 다음에 접시.
접시 놓고요, 저기.
에스바 뭐 없나? 야, 이거 캠핑카에 접시가 없어요.
<laughs> 예, 예.
좋네. 고등어회.
야, 진짜 신선하네, 이거. 완전. 바로 잡아가지고. 지금 아니면 또 못 먹잖아요, 이건. 고등어는.
그렇지. 아, 이게 등에도 이걸 벗겨야 되는데. 아, 이것도 기름기가, 손에 지금 기름기 봐봐.
어우. <laughs> 어, 예.
고등어 기름기가 아주 잘 자랐는데? 이건 뼈가 없다.
오, 맛있겠네, 이거.
응.
나 먹어보겠습니다.
초장 찍어서 먹어.
음, 뼈.
뼈 없지?
일단 뼈는 없어요.
맛은
오, 맛있네.
고등어회 한번 먹어보자.
예. 아우. 딱 봐도 맛있게 보이네요. <laughs>
여러분, 난생 처음 투망으로 잡은 고등어 살아있을 때 바로 그냥 회로 한번 떠봤어요. 회는 못 뜨지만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부터 먼저 한번 술을 한잔 먹고.
한잔 드시죠.
아이고야, 좋다.
예.
음, 얘는 쫄깃쫄깃하다.
예. 그러니까.
음, 맛있는데?
이게 바로, 바로 잡아서 먹는 거라 그렇죠.
음. 아유, 야, 이거 또 숭어랑은 틀린 맛이다, 이거. 진짜로. 음, 찰지다.
예. 예, 예, 맞아.
이 썰을 때는 좀 물컹할 줄 알았더니 찰진데?
예, 지금 찰, 예, 맞아, 찰죠.
아니, 이거 고기 삼겹살은 쳐다보기도 싫으네. 고등어가 있으니까.
예.
참, 참, 이거 투망으로 고등어를 잡아갖고 회로 먹다니. 이 투망을 누가 알려줘가지고 참. <laughs> 음, 맛있다. 여러분, 오늘은 일월, 오늘이 십일일, 일월 십일일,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우리 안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염전에 도착 한 세 시 반 됐지?
예, 세상.
세 시 반부터 한 여섯 시까지 낮에 해 있을 때 투망을 해가지고 대숭어 한 마리하고 모치 한 마리하고 이렇게 잡고 밥 먹고, 내가 이제 여덟 시부터 또 갔습니다. 여덟 시부터 대략 한 시간 했나? 이 모치급 한 뭐 열, 열댓 마리 잡았나 봐요. 모치들 손맛 많이 받고, 거기에 한 일곱 마리 씌운 거 중에 한 마리가 모치인 줄 알았는데 그 한 마리가 이 고등어였어요.
<laughs>
그냥 어, 어, <laughs> 깨워가지고 이거 뭐 지금 얘는 길을 잃은 건지 뭔지 그냥 나한테 딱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회로 맛보고 있습니다. 아주 끝내줍니다.
최고.
음. 여러분, 이제 여기 염전 투망 너무 재밌게 하고 갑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서 한 잔 먹고 자고 내일 아침에 또 투망하고 올라갈 겁니다. 자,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